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셔틀콕을 이용해서 어, 스텝 연습을 할 수 있는 초보적인 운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마커 위에 셔틀콕이 있는데요. 어, 집어야겠죠? 내가 오른손 잡으면 어, 오른손으로 오른발이 함께 나가서 짚습니다. 자, 이렇게 짚는 게 아니고 똑같은 발과 똑같은 팔이 앞에 나가게 해서 짚죠. 짚고 난 다음에 똑같이 그냥 물러납니다. 물러나서 뒤에 왔을 때는 틀어서 셔틀콕을 집어 던집니다. 이렇게 되겠죠? 원래대로 똑같이 하면 또 앞으로 갑니다. 짚고 턴! 곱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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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바꿔. 다시 또 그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턴, 발 바꿔. 되겠죠? 둘, 셋, 넷, 턴, 발 바꿔. 자, 이쪽이 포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포수. 포수고, 투수가 공을 이렇게 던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투수가 포수고 일 루, 이 루, 삼 루면 삼 루를 봤을 때 삼 루를 보고 삼 루를 보고 와인드업해서 포수를 보면서 던지죠. 그 원리와 똑같습니다. 항상 내 배꼽은, 배꼽은 삼 루 쪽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짚고 나서, 짚고 나서 삼 루를 봐야 된다. 삼 루. 삼 루를 보고 난 다음에는 뭐 해야 될까요? 던지면서 체중 이동을 해야 돼. 체중, 체중. 이렇게. 외발로 버티는 중심 잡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 초보 때 제일 쉽게 실수하시, 실수하시는 게 갔습니다. 갔어요. 턴하는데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중심 이동이 덜 됐다는 거예요. 다시 갔어요. 자, 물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갔어요. 제일 좋은 건 기역을 만든다는, 외다리로 기역. 기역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중심을 잡아주시면 수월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거 보통 보면 옆모습으로 봤을 때 짚고 턴해서 던지는 동작에서 이렇게 했을 때는 공이 날아가지 않는다는 거죠. 다시 한번 보실까요? 차례대로 해볼게요. 짚었어요. 짚고 턴, 턴, 턴 던집니다. 외다리. 이때도 던지고 난 다음에 왼쪽 칼 차듯이 이렇게 던지면 좋겠죠. 칼 차듯이 장수들이 칼을 꺼내는 느낌. 짠. 그 다음에 끝내고 난 다음에 칼을 집어넣는 느낌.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집으로 갑니다. 짚었어요. 하나, 턴, 둘, 집어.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리고 팔이 완전히 열두 시 방향으로 던지는 셔틀은 없습니다. 그래서 약간 팔이 한 시 방향으로 뻗어져야겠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 내려와야지, 얘를 이렇게 해서 다시 내려온 다음에 꺾을 수는 없으니까요. 자, 그대로 내려온다는 느낌. 약간 비스듬하게, 비스듬하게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왼팔의 역할이 있습니다. 왼팔의 역할은 하나, 둘, 셋 구부렸다가 마지막에 가리키는 느낌. 가리키는 느낌. 그리고 가리켰으면 얘, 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빨리 잡아당겨야 어디로? 어디로 잡아당겨야 이렇게 뒤로 퍼지는 사람이 있어요. 또 던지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이렇게 하죠? 자, 이런 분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왼팔을 끄집어냈으면은 야구 선수하고 똑같은 거죠. 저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옆으로 섰어요. 야구 선수 팔 들고 글러브가 어디 오죠? 글러브가 왼쪽 명치 쪽에, 명치 근처에, 왼쪽 가슴이나 명치 근처에 글러브가 옵니다. 와서 공을 던지는 거죠. 체중이 돼요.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왼팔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잡아, 빨리 끌어당겨요. 왼팔이 빨라야 오른팔도 빨리 간다는 거죠. 그래서 짚고 난 다음에, 짚고 난 다음에 턴 했습니다. 턴, 팔을 폈다가 얘를 가슴으로 잡아당기면서 이동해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똑같이 갔어요. 턴, 턴, 턴. 들어갔죠? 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왼발이 중심을 잡아주셔야 돼요. 왼발. 외다리. 외발이 버-, 버틸 수 있어야 돼요. 버티고 난 다음에 그냥 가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스텝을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용 동작은 다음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